이천이십오 년 초봄, 일본 도쿄 한복판 고층 빌딩 숲 사이로 바삐 오가는 사람들 속 흰 가운을 입은 한 남성이 병원 복도를 조용히 걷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타카하시 유우지. 도쿄에서 손꼽히는 국립대학병원 외과 부장이었습니다. 수술 경험은 이십 년 이상, 의료기술도 인정받았고 논문 실적 또한 전국 십 위 안에 들 만큼 그는 누가 봐도 엘리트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오래도록 해결되지 않는 묵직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팀워크의 부재였습니다. 타카하시 박사는 말했습니다. 나는 외과 의사입니다. 환자의 장기를 다루는 일에는 누구보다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기술에는 아직도 자신이 없습니다. 그는 매일 수술대 위에서는 냉정하고 완벽했지만 수술 후 회진 시간이나 협진 회의에서는 자주 침묵했습니다. 진료 기록은 완벽했지만 간호사와 나누는 대화는 단답형이었고 후배 의사들에게 건네는 조언조차 형식적인 지시로만 느껴지곤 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의료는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 하지만 자신이 속한 병원의 문화는 철저하게 개인의 책임과 판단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 이대로는 안 된다는 위기감이 들기 시작한 건 어느 날 회진 도중 발생한 응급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뇌출혈 증세로 의식을 잃은 환자가 응급수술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받았고 의료진은 바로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실 입장 직전 간호사와 마취과 전문의 사이에서 간단한 이견이 생겼습니다. 이견은 십 분이 지나도 조율되지 않았고 수술 시작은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타카하시 박사는 말했습니다. 나는 의사지만 내 병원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 침묵이 환자의 생명을 더 위태롭게 만들었고 나는 그것을 멀찍이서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 이후 그는 스스로를 자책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은 충분했지만 신뢰는 없었습니다. 권위는 있었지만 소통은 없었습니다. 그 무렵 그는 어느 학회에서 이례적인 발표를 듣게 됩니다. 주제는 한국형 응급의료팀의 팀워크 시스템. 서울의 한 대형병원 응급의학과장이 직접 사례를 공유한 발표였습니다. 특히 발표 중 팀원 간의 명확한 역할 분담, 말이 아닌 눈빛으로 작동하는 협업, 수직이 아닌 수평 기반의 의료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타카하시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우리가 아직 도달하지 못한 세계입니다. 그는 발표가 끝나고 바로 연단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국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가서 직접 그 팀워크를 보고 배울 수 있을까요? 며칠 뒤 타카하시 박사는 자신이 근무 중인 병원장에게 대한민국 응급의료 실습 연수를 신청하고 싶다고 보고했습니다. 병원장은 조금 놀란 눈치였습니다. 왜 지금, 왜 한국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배워야 할 것은 더 이상 수술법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법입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그는 짧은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서울의 한 상급 종합병원 응급의료센터로 향하게 됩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던 날, 타카하시는 익숙하지 않은 도시의 풍경을 조용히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 발을 딛는 이 땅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배우게 될까? 그리고 나는 다시 돌아가 우리 병원을 바꿀 수 있을까? 그의 연수는 곧바로 응급실 야간 당직 일정으로 시작됩니다. 그날 서울의 한밤중 도착하자마자 그는 상상도 못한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장면은 그의 인생을 바꾸는 첫 단서가 됩니다. 서울에 도착한 다음 날 밤, 타카하시 박사는 본격적인 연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가 배정된 곳은 서울 도심의 상급 종합병원 응급의료센터. 하루 평균 환자 수 삼백 명 이상, 응급수술건만도 하루 이십 건에 달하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응급 현장이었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밤, 야간 근무조가 시작되는 시각이었고 병원 복도는 분주했습니다. 그는 인계받는 자리에서 간단히 인사를 나누고 의료진의 움직임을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첫 인상은 의외였습니다. 정리된 말투, 여유 있는 동선, 큰 소리 한 번 없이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 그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환자가 많은 환경이면 대개 긴장과 다툼이 느껴지기 마련인데 이곳은 정적 속에 긴장이 묻어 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정을 막 넘긴 시각, 응급실 전체에 갑자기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코드 블루. 심정지 환자 발생. 구급차로 이송된 남성 환자는 흉부 외상과 대량 출혈로 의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보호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울고 있었고 환자는 곧장 트롤리에 실려 응급시술실로 옮겨졌습니다. 타카하시는 그 모든 상황을 몇 발짝 떨어진 곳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에서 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지시를 내리기도 전에 간호사가 수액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마취과 의사는 의식 수준을 확인하며 장비를 조정하고 있었고 응급의학과 전문의는 말없이 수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소리를 높이지 않았고 누구도 불필요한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순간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지시 없이 움직이는 팀, 서열 없이 정렬된 움직임, 속도보다 먼저 작동하는 정확한 역할. 그는 그 장면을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의료가 시스템이라면 이건 완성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프로그램은 아주 인간적이었습니다. 당시 수술은 가슴을 개방하고 직접 압박하는 위급한 상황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는 가까이에서 이를 지켜봤고 한 간호사가 울음을 참고 있는 보호자를 눈짓으로 안심시키는 장면을 보며 자신의 병원과 너무 다른 풍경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의 병원에서는 그 누구도 보호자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눈을 마주치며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타카하시는 처음으로 자신이 익숙하게 생각했던 의료 시스템이 무언가 본질을 놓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음 날 그 응급 환자의 상태가 안정됐다는 보고를 받았고 함께 당직을 섰던 한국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협업이 가능합니까? 지시 없이도 모두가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마치 숨을 쉬듯이요. 한국 의사는 잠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훈련과 신뢰입니다. 그리고 동료를 동료로 보는 문화죠. 누군가를 부하로 보는 순간 팀워크는 끝이 나니까요. 그 말은 타카하시의 가슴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서울 시내를 걷다가 자신의 병원을 떠올렸습니다. 그곳에는 이런 문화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완벽해야 했고 누구도 실수를 드러내면 안 되는 분위기였습니다. 수술은 잘했지만 의료는 불완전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배운 건 기술이었지 사람이 아니었군요. 그는 그 밤에 일본에 있는 자신의 후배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곳에서 나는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를 처음으로 배운 것 같아. 한국에서의 마지막 실습 날, 타카하시 박사는 응급실 내 팀 리더 역할을 직접 맡아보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켜보는 입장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입장이 된다는 것은 그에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의료진과 함께 응급상황 시뮬레이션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실제 환자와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된 훈련은 말 그대로 전쟁 같은 긴장감 속에서 펼쳐졌습니다. 환자는 호흡곤란과 의식저하 상태, 심정지 직전까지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지시를 내려야 했습니다. 산소 마스크, 심장 모니터, 수액 주입.
정맥 확보. 그 순간 간호사 한 명이 그의 지시가 끝나기도 전에 필요한 약을 준비했고 또 다른 간호사는 환자의 옆자리를 정리하며 비상흡입기를 바로 가져왔습니다. 타카하시는 놀랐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들은 이미 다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수술실 밖에서 이런 무언의 팀워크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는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타카하시는 잠시 복도에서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 한국의 한 젊은 레지던트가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긴장 많이 하셨죠? 그런데 지시가 아주 명확하셔서 움직이기 편했습니다. 그 말에 타카하시는 멈춰섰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받은 피드백은 늘 기술은 뛰어난데 말이 없다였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그의 말 한마디가 협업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타카하시는 한국 의료진과 함께 작은 송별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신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기술보다 더 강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의 마지막 인사는 짧았습니다. 제가 돌아가면 우리 병원을 조금씩 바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본으로 돌아옵니다. 귀국한 후 그는 병원장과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짧은 연수였지만 제가 보고 온 것들은 생각보다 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의료진 간 팀워크를 높일 수 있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병원장은 처음엔 난색을 보였습니다. 우리 문화에는 맞지 않아. 시간 낭비일 수 있어. 하지만 타카하시는 말했습니다. 이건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병원에는 그 변화가 필요합니다. 며칠 후 그는 외과 레지던트 세 명을 대상으로 작은 실험을 시작합니다. 응급 상황에서의 빠른 판단과 협업을 위한 십 분짜리 시뮬레이션 훈련, 간호사와 의사가 함께하는 소통 워크숍, 진료 후 짧은 피드백 나눔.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모두가 침묵했고 지시를 기다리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간호사는 먼저 환자의 상태를 설명했고 레지던트는 직접 계획을 말하며 타카하시에게 먼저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응급실에서의 실제 케이스에서 처음으로 타카하시는 아무 말 없이 손짓만으로도 팀원들과 호흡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확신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시작할 수 있겠구나. 그날 밤 타카하시는 한국에서 함께했던 의사에게 메일을 보냅니다. 당신이 보여준 의료의 모습, 이제 저도 조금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일본 도쿄. 타카하시 박사는 귀국 후 한동안 자신의 병원에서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수술 일정과 회진 외에는 동료나 간호사들과 대화하는 일이 드물었지만 이제는 하루에 한 번 진료가 끝난 후 오 분이라도 팀원들과 짧은 피드백 미팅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런 변화는 처음엔 동료들에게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걸 하시죠? 말 안 해도 잘하고 있는데요. 그냥 하던 대로 하죠. 이런 반응이 나올 때도 있었지만 타카하시 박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피드백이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서로의 실수를 탓하지 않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서로를 믿을 수 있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그 말에 레지던트 한 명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선생님께 질문하기가 늘 두려웠습니다. 이번 기회에 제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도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 말은 병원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후 타카하시는 간호부와 협의하여 응급상황 시뮬레이션 훈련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수술 전후 미니 브리핑을 도입했습니다. 수술 전에 모든 스태프가 모여 오늘 수술의 예상 리스크를 공유하고 각자의 역할을 정리한 뒤 간단한 다짐 한마디를 나누는 방식이었습니다. 수술 후에는 문제가 없었더라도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었는지를 짧게 공유했습니다. 처음엔 형식적으로 느껴졌던 이 문화는 점차 팀원들의 표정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들은 수술실에서 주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레지던트들은 처음으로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루 종일 진행된 응급수술을 마친 뒤 한 후배 의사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예전엔 선생님이 무서웠는데 요즘엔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면 안심이 됩니다. 그 말에 타카하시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그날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기술을 가르치려 했지만 사람을 키우는 것은 신뢰라는 걸 이제야 배운다.
그 무렵 한국에서 만났던 의사에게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국제응급의료 팀워크 세미나가 열립니다. 혹시 발표자로 참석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지난번에 하셨던 이야기가 정말 많은 울림을 주었거든요. 타카하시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기꺼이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제가 배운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병원에 발표를 요청했고 병원 측에서도 타카하시의 변화와 시범 운영 성과를 높이 평가하며 정식 발표를 승인합니다. 발표 주제는 신뢰가 만든 변화, 일본 병원에서 시작된 조용한 팀워크의 기적. 그는 그 발표를 위해 수십 장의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공유로 시작했던 내용들이 이제는 명확한 수치와 사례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응급 협업 훈련 후 레지던트의 실수 보고율이 칠십 퍼센트 늘어났고 그로 인해 실제 사고 발생률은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말하지 못한 실수는 결국 환자에게 향합니다. 하지만 말할 수 있는 분위기는 팀 전체를 구합니다. 그의 발표는 의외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일본 전국 병원협회 차원에서 병원 내 커뮤니케이션 모델로 채택하고자 한다는 제안까지 받게 됩니다. 타카하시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변화는 조용히 시작되지만 언젠가는 모두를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합니다. 이번엔 실습생이 아닌 발표자로 다시 한국을 찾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봄 서울 강남의 한 국제 컨벤션 센터. 전 세계 열두 개국 응급의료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글로벌 응급의료 리더십 포럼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이번 포럼의 주제는 의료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의 미래였습니다. 그 무대 위에 한 남성이 천천히 걸어 올라왔습니다. 그는 일본 도쿄에서 온 외과 의사 타카하시 유우지 박사였습니다. 조용히 마이크를 잡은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회의실 문을 나와 로비로 향하며 일 년 전 연수 첫날의 기억을 떠올렸다. 그날도 이렇게 이른 봄이었다. 공항에서 막 내린 그는 설렘보다는 긴장으로 가득 찼다. 낯선 언어, 낯선 문화, 그리고 낯선 의료 환경 속에서 과연 자신이 무엇을 배우고 돌아갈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다. 첫 출근 날 그는 응급의료센터에서 만난 한 간호사와의 대화를 잊을 수 없었다. 서로 말이 잘 통하지 않았지만 간호사는 그의 어색한 한국어를 조심스럽게 받아주며 이렇게 말했다. 타카하시 선생님, 오늘은 코드 블루 상황도 있을 수 있어요. 놀라지 마시고 그냥 저희 곁에 있어주시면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보호막처럼 그의 마음을 감싸주었다. 실제로 그날 생애 처음으로 말 한마디 없이 움직이는 응급의료팀을 목격했다. 누구도 소리치지 않았지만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장면이었다. 그는 회의가 끝나고 병원 옥상으로 올라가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돌아가면 나도 이런 팀을 만들고 싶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일본으로 돌아간 그는 처음부터 벽에 부딪혔다. 회의 문화는 여전히 위에서 아래로만 전달되었고 레지던트들은 질문을 두려워했다. 괜찮아라고 말하는 대신 왜 몰랐느냐는 지적이 더 자주 들려왔다. 그는 자괴감에 빠졌고 한동안 변화 시도를 멈추기도 했다. 하지만 그때 한국에서 받은 한 통의 이메일이 다시 그를 일으켜 세웠다. 서울의 동료가 보낸 메일이었다. 유우지 선생님, 그때 보여주신 질문하는 태도 지금 저희 병원에서 이어지고 있어요. 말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후배들이 기억합니다. 그 문장을 읽고 그는 다시 책을 펼치고 회의를 열었다. 변화는 천천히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두 명의 레지던트가, 그 다음엔 네 명의 간호사가 회의에 자발적으로 참여했고 마침내 병원장이 그 회의에 참석해 이 방식 꽤 괜찮네요 라고 말했다. 그는 작은 것부터 바꾸었다. 회의 시간에 커피를 나누고 칠판에 이름이 아닌 서로의 별명을 쓰게 했다. 팀원들은 웃었고 그 웃음이 진료실 안으로도 번졌다. 그는 이제 확신했다. 사람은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다. 믿음으로 연결된다는 걸 난 서울에서 배웠다. 한국으로 다시 돌아온 지금 그는 단순히 병원을 방문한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날 자신의 삶을 바꿨던 공간을 확인하러 온 것이었다. 그날 오후 응급의학과 과장과의 짧은 만남을 마치고 병원을 나서는 길. 그는 병원 앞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지난 연수 시절 매일 앉았던 자그마한 벤치에 앉았다. 그리고 조용히 수첩을 펴고 마지막으로 한 줄을 적었다. 리더란 먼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듣는 사람이다. 그는 수첩을 덮고 고개를 들었다. 서울의 하늘은 그때처럼 푸르렀고 봄바람은 여전히 조용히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속삭이듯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이제 나도 누군가의 서울이 되고 싶다. 이 자리에 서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말했다. 일 년 전 저는 한국 응급의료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서울로 연수를 왔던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때 만났던 사람들과 같은 무대에 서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는 발표를 이어가며 도쿄병원에서의 변화된 일상들을 하나씩 소개했습니다. 오 분 회의 문화, 진료 전 브리핑, 역할 중심의 협업훈련, 그리고 정기적인 감정 공유 시스템 도입까지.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말하지 않는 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압니다. 그것은 침묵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먼저 깬 것은 바로 한국에서 제가 보고 배운 신뢰의 구조였습니다. 청중 중에는 그가 과거 실습을 받았던 서울 상급종합병원 응급의학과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그 과장은 무대 위로 올라와 타카하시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다시 오시다니 반갑습니다. 그땐 저희가 가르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함께 배워가야 할 동료가 되셨네요. 그 말에 타카하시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때 제가 의사로서는 완성되었을지 몰라도 사람으로서는 아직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 발표 이후 일본 내 여러 병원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한 중소도시의 병원에서는 그가 만든 삼 분 브리핑 모델을 자체 도입했고 한 지역 의료원에서는 정기적인 피드백 회의 제도를 시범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타카하시는 전국 각 병원을 직접 다니며 강의했습니다. 그리고 강의에서 그는 항상 이 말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실수하지 않으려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실수를 나눌 수 있는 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무렵 그의 병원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수직적인 구조로 운영되던 외과팀에서 팀 단위 소통회의가 정례화되었고 레지던트들끼리 케이스 리뷰 세션을 자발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서울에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작년에 함께 실습했던 한국의 레지던트가 지금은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되었다며 이제는 본인이 후배들에게 팀워크를 가르치고 있다고 전해왔습니다. 편지의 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선생님, 그날의 연습이 지금 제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읽은 타카하시는 말없이 책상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서울의 병원으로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받은 그 마음, 지금 일본의 여러 병원에서 조용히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그날처럼 같이 환자를 살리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의 노트를 꺼내 이렇게 적었습니다. 신뢰는 배워야 하는 기술이 아니라 기억되어야 할 마음이다. 시간은 흘러 이천이십육 년 가을. 서울의 하늘은 맑고 높았고 가을볕은 은은하게 병원 유리창에 반사되고 있었습니다. 서울 상급종합병원 응급의료센터 앞에 조용히 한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도쿄 국립대학병원 외과 부장이자 의료 리더십 교육자로 거듭난 타카하시 유우지 박사였습니다. 이번에는 연수생도 발표자도 아닌 그저 한 명의 감사한 방문자로서 돌아온 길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직접 써온 한국어 편지 한 통과 작은 꽃다발이 들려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에 도착하자 그를 반갑게 맞이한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타카하시 선생님 정말 오셨네요. 요즘도 일본 이야기 자주 나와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팀워크 시간 아직도 지켜지고 있어요. 그 말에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때 저보다 지금은 조금 더 좋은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병원 구석구석을 걸으며 예전의 기억들을 하나하나 떠올렸습니다. 그날 처음 본 코드 블루 상황, 말하지 않아도 움직이던 팀원들, 서로를 부하가 아니라 동료로 대하던 문화, 그리고 자신의 지시를 듣고 안심했던 레지던트의 눈빛까지. 진료실 복도를 따라 걷던 중 한 환자 보호자가 진료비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서 간호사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환자분은 응급 우선 대상자이십니다. 진료는 먼저 진행되며 결제는 나중에 여유 있으실 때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치료가 먼저입니다. 그 말에 보호자의 눈가가 붉어졌고 그 모습을 본 타카하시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이곳은 여전히 사람을 먼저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병원 벤치에 앉아 자신의 수첩을 꺼내 이렇게 적었습니다. 의료는 사람을 고치는 기술이지만 사람을 지키는 마음은 함께 걷는 시간 속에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이어서 썼습니다. 이제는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날 오후 그는 과거 자신을 지도했던 응급의학과 과장과 마주했습니다. 과장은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때 연수 오신 분 중 이렇게 다시 찾아와 주신 건 선생님이 처음입니다. 그동안 들려온 일본 병원 변화 이야기, 여기서도 자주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타카하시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 시작은 이곳에서 받은 한 문장에서 비롯됐습니다. 같이 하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그 말이 일본 병원에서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어로 작성한 편지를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일본 각지 병원에서 일어난 변화, 레지던트들의 반응, 간호사들의 소통 방식 변화, 그리고 환자들이 느낀 따뜻한 의료 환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병원을 나서던 길, 그는 응급의료센터 앞 벤치에 앉아 작은 수첩을 꺼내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배운 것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내 자리에서 지키겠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그는 창밖을 바라보다 혼잣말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을까? 그리고 곧 웃으며 답했습니다. 이젠 충분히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